자, 팔백삼십칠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점 루트 삼 일과 직선 요놈 사이의 거리가 삼이라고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부터 내가 요 직선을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n은 영이라고 보고요. 이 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삼임을 이용하겠습니다. 즉, 거리는 삼인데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에 의해서 루트 x의 계수의 제곱 삼, y 계수의 제곱 일 분의 절대값 루트 삼 집어넣으면 삼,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n, 결국 이분의 n 플러스 이의 절대값이죠. 그럼 양변 이를 곱해서 절대값 n 플러스 이가 육이 나와주는 거고요. 이 경우는 n 플러스 이가 육이던지 또는 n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육인 경우죠. 그러면 n은 사 또는 n은 마이너스 팔이 나와줍니다. 자, 이때 문제에서 양수 n을 물어봤잖아요. 그럼 답이 뭡니까? 얘가 되는 거죠. 얘는 음수니까 안 되고요. 답은 사 번이었네요.